한국의 변상일 구단과 중국의 커제 구단이 만났습니다. 요즘 국제대회가 뜸하다 보니까 한중 빅매치 대결을 저희가 보기가 좀 힘들었는데, 자, 이월 오일 날 인터넷에서 두 기사가 만나게 됐거든요. 자, 두 기사의 대결 하이라이트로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오늘 바둑은 변상일 구단의 흑번으로 대국이 시작이 됐어요. 자, 변상일 구단과 커제 구단의 대결입니다. 자, 커제 한 변상일 구단이 일단 대각선으로 화점을 두어가고 다섯 번째 수로 바로 삼삼을 팝니다. 자, 오늘 삼삼 침입이 정말 많이 나옵니다. 이곳 그리고 이쪽, 예, 총 세 번의 삼삼 침입이 나와요. 모든 진행이 이렇게 진행이 되고, 여기를 변상일 구단이 또 뛰어드니까 이번에는 커제 구단이 어, 실리를 차지하는 가장 간명한 정석 선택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진행을 하고 다시 흑도 이쪽을 정리를 했죠. 이렇게 끊어갔습니다. 자, 한 점을 잡으니까 단수를 치고 있는 형태, 요즘에 가장 많이 나오는 형태죠. 자, 그리고 굉장히 좋은 자리죠. 반대로 만약에 다른 데를 두게 되면 흑이 이 자리를 미는 자리가 정말 좋은 자리가 됩니다. 대세점이죠. 자, 그러니까 이제 날일자로 두어갔고요. 자, 여기서 이제 붙여간 수가 강수였죠. 하나 늘어두고 계속 중앙을 젖혀갑니다. 자, 여기서도 이제 이런 식으로 젖혀가는 것은 계속 젖힘당하고 계속 밀어서 많이 당했죠. 계속 계속 밀어갈 겁니다. 흑의 형태가 중복이에요. 자, 그래서 바로 끊어가는 수가 일단 강수였고요. 느니까 흑도 이제 여기를 하나 늘어놓고 꽉 공배를 메꿔가면서 싸워가자 라고 했는데, 자, 여기서 커제 구단이 이 두 점을 그냥 버리는 작전이 아주 좋았습니다. 생각하기 힘든 그런 작전이었는데 두 점을 버리고 그냥 중앙을 두텁게 연결하는 수가 백이 좋은 작전이었어요. 자, 지금은 바둑은 약간이라도 백이 좀 편한 바둑입니다. 자, 눈목자를 두니까 걸쳐갖고 협공을 했죠. 자, 여기서 이제 삼삼을 뛰어 들어갔는데, 이곳에서 이제 보통이라면은 이렇게 차단을 하고 젖혀 있고 날일자 두고 뭐 이런 정석을 예, 생각을 하기가 쉬운데요. 자, 요즘에 이 에이아이가 나오면서 또 새롭게 보이는 수죠. 바로 이 날일자로 끊어가는 수. 예, 이 수가 요즘에 많이 나옵니다. 자, 이 수는 이제 백이 이렇게 나와서 끊으면 하나 단수를 치고 밑으로 넘어가는 수가 있어요. 끊어도 나가서 이 흑돌이 잡히질 않습니다. 거기다가 지금은 축이 또 쭉 가면 축이 흑이 유리하죠. 이거는 흑이, 아, 백이 좋지 않은 결과입니다. 자, 지금은 축이 또 좋기 때문에 결국은 이렇게 밀고 커제구단은 날일자로 사는 수를 선택을 했습니다. 자, 이 바둑이 지금까지는 평안한데요. 이제부터 정말, 어, 엄청난 전투 바둑이 만들어집니다. 자, 이렇게 누, 두고 하나 호구자리 두고 이제 한 칸을 뛰니까, 자, 흑이 여기서 이 일선의 젖힌 수가 또 좋은 수순이었습니다. 이렇게 두고서 여기를 틀어 막으니까 이 흑이 백이 또 귀에서 사활이 걸리게 됐어요. 붙여서 그냥 살 수도 있는데, 그래서 커제 구단도 여기를 막아서 최대한 버텨갑니다. 예, 두 기사 별로, 예, 사이가 좋지 않은 것 같아요. 구십칠 년생 동갑내기 기사들인데 오늘 바둑이 정말 <laughs> 치열합니다. 한 칸을 뛰어가니까 이제 호구를 지켜가고요.
그리고 이제 젖혀서 바로 패가 됐죠. 자, 그런데 생각보다 예, 패로 버텨가는 게 만만치가 않았습니다. 이게 얼핏 보기엔 꽃놀이 패 같지만 흑도 지금 이쪽이 약하기 때문에 생각보다 이게 쉬운 선-, 어, 장면이 아니었어요. 이걸 막아가고 자체 팻감을 썼는데 백도 좀 악, 악수지만 자체 팻감을 계속 써가죠. 자, 따냈는데, 자, 흑이 이제 여기서 이런 거를 두고서 패를 무조건 이긴다고 본다면 이걸 쓸 텐데 백도 지금 자체 팻감이 있어요. 이렇게 두고 따내고 또 패를 하다가 이런 데 먹여치는 것도 지금 자체 팻감이 되기 때문에 어차피 패를 지금 흑이 이기기가 힘듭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변상일 선수도 이제 이쪽을 젖혀가는 팻감을 썼고요. 백이 이제 해소를 했습니다. 자, 생각보다는 팻감으로 크게 이득을 보질 못했어요. 혹을 쳐 나가니까 중앙으로 계속 침입해 나갔죠. 근데 막상 이렇게까지 커제 구단이 나오니까 어, 변상일 구단도 응수가 상당히 곤란해졌습니다. 입구자로 두었는데 여기서 이제 커제 구단이 한 칸을 띈 수로는 이쪽 자리를 밀고 나갔으면 흑이 좀 더 어려웠습니다. 예, 중앙은 어차피 잡히지가 않는 형태이기 때문에 이 양쪽에 흑이 지금 걸려있는 형태라 흑이 좀 피곤한 바둑이었어요. 자, 그런데 여기서 한 칸을 띈 수가 좀 느슨한 수였고요. 자, 여기서 변상일 구단이 또 번개 같은, 에, 수읽기로 멋들어진 타겟책을 만들어 보죠. 이렇게 젖혀놓고 이렇게 가만히 찝어간 수가 좋은 수였고요. 자, 이제 이 세 점이 지금 단수기 때문에 원래는 이렇게 두고 살려야 되는데 나가서 이거는 지금 맛보기로 백이 곤란하죠. 자, 여기서도 커제 구단이 중앙 세 점을 버리고 이렇게, 예, 작전을 변경하는 게 좋은 작전이었고요. 하나 밀고 또 붙여갑니다. 바둑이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이 바둑은. 자, 늘어가니까 계속 밀어가서, 예, 단수 치고 젖히고, 예, 이쪽을 젖혀가니까 강수 일변도입니다. 서로 간에. 커제 구단도 최대한 버텨가죠. 막아가고 한 점을 끊으니까 단수를 치고 다시 단수를 쳐놓고 이렇게 넘어갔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보면은 집은 흑이 좀 많아요. 근데 지금 백이 전, 흑이 좀 엷어가지고 이쪽 처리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제 끊어가고 이렇게 밀어가는 형태가 됐는데, 자, 여기서 이제 끊어서 한번 응수를 물어봤어요. 지금 어떻게 받을래? 라고 물어봤는데 이 장면에서 또 변상일 구단의 이 중앙을 젖혀간 수가 기가 막힌 수였죠. 자, 지금은 흑이 백이 어딜 끊으면 단수 쳐서 이 세 점이 떨어지기 때문에 말이 안 되죠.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중앙을 연결했는데 그때 빈 삼각으로 받는 게 좋았고요. 이렇게 처리한다면 이 두 점까지 잡게 돼서는 여기서 완전히 변상일 구단이 승기를 잡았습니다. 자, 이쪽을 젖혀갔지만 사-, 이 패가 되는 것 같지만 사실 백이 흑이 늘어서 두어서는 큰 수가 안 되는 곳이죠. 자, 백이 중앙을 두니까 흑도 한 점을 끊어서 잡아서는 지금은 이제 흑이 우세한 바둑이에요. 자, 이제 이대로 바둑이 끝이 나지가 않습니다. 자, 이제 들여다봤는데 여기서 이제 변상일 구단이 확실하게 승기를 잡기 위해서 이쪽에 패를 걸어갑니다.
패를 걸어가고 중앙에 날일자를 둬서 지금은 팻감이 좀 작은 것 같지만 이 정도로도 좀 좋다 이거예요. 따내고 여기를 씌워갔는데, 자, 이제 변상일 구단 여기서 좀 간과한 것이 커제 구단의 타개 솜씨를 좀 간과한 것 같아요. 이 장면에서는 그냥 이 정도만 지켜뒀어도 지금은 흑이 좋은 바둑입니다. 여기, 어, 상변 쪽만 집을 지켰어도 지금은 흑이 무난하게 갈 수 있었던 바둑인데 너무 강수로 뒀어요. 자, 여기서 커제 구단이 여기까지 살리고 나옵니다. 야, 이러니까 이제 변상일 구단은 좀 열받았죠. 이걸 돌을 다 잡으러 가는데, 자, 이렇게 붙여가서 잡으러 가는 이제 싸움이 되는데 여기까지 이어서 잡으러 갑니다. 완전히 올인으로 잡으러 가는데 막상 이 치받는 거를 선수로 하고 여기를 호구쳐 나가니까 이 백을 잡을 수가 없는 형태가 된 거예요. 자, 변상일 구단이 지금 공격에서 완전히 실패를 했습니다. 어, 흑집이 다 깨지면서 이렇게 살아가게 돼서 바둑이 다시 역전이 됐어요. 단수치고 여기를 교환을 했지만 이게 더 이상 공격이 안 되죠. 이걸 뭐 끊어서 가고 싶지만 이렇게 두고 여기 두고서 이렇게 한 점을 잡게 되면 흑이 안 됩니다. 계속해서 잡으러 갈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 잇고서 이렇게 됐는데, 자, 이렇게 어깨 짚는 수가 또 좋은 수죠. 자, 이렇게 돼서는 이제 거의 백의 필승지세입니다. 자, 그런데 이 바둑이 여기서 한번 또 드라마가, 예, 벌어집니다. 이곳을 흑이 찔러 갔는데 이 장면에서 커제 구단이 이곳을 붙인 수로, 예, 여기를 붙여갔는데 이 수로 이쪽을 붙여갔으면 이 바둑은 백의 승리로 끝이 났을 거예요. 막아갔을 때 이렇게 옆으로 껴붙였으면 흑이 지금 이을 수밖에 없는데요. 그때 여기를 연결해 두었으면은 이 중앙 쪽은 잡히더라도요, 요 정도 버리는 거는 지금 백이 이기는 바둑이에요. 그러니까 좀 가볍게 처리했으면 되는데, 아, 커제 구단 이쪽에서 타개가 너무 잘 돼서, 예, 자신감이 얻었는지 이 돌을 다 살리는 수를 둡니다. 이쪽을 붙여서 뒀는데 이게 수순이 잘못됐죠. 이, 이쪽으로 단수 쳐버리니까 연결을 할 때 여기를 흑이 꽉 찌르고 나오니까 어, 이제 사태가 굉장히 심각해졌습니다. 단수, 단수를 치고 단수를 하나 치고 이을 때 이제 중앙을 이어갔는데 여기서 이제 변상일 구단의 이제 사전 공작이죠. 여기를 이렇게 교환을 해둔 후에 차렷 자세로 지켜가니까 이 백 전체가 정말 위험해졌어요. 이쪽은 지금 보시다시피 연결이 안 됩니다. 여기를 두더라도 끼워서 이렇게 있게 되면 이게 지금 단수기 때문에 연결이 안 돼요. 연결이 안 되는 형태죠. 자, 이 장면에서 이제 이쪽을 잇는데 역 이수가 커제 구단의 최후의 패착이 됐습니다. 자, 이 수로는 여기를 두어서 두는 게 있었어요. 그래서 흑이 중앙을 두면 요렇게 패로 버텨갔어야 됩니다.
살자는 패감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렇게 패가 됐으면은 아마도 변상일 구단이 좀 이기기 힘들었을 겁니다. 자, 그런데 이, 이 장면에서 패를 만약에 안 하려고 뭐 이런 데를 따내거나 하는 것은 백이 한 칸을 띄고요. 늘 때 이렇게 쌍립이 되는 형태가 되기 때문에 이 백을 차단을 할 수가 없습니다. 계속 찔러가게 되면 이 여기가 지금 흑이 약점이 많아서요. 자, 그런데 여기서 커제 구단이 정말 타개를 잘하는 기사인데 아, 이, 이어서 아마 살았다라고 본 것 같아요. 이쪽을 이으면 끊어서 살아갔죠. 자, 그런데 여기서 이 한 점을 이쪽으로 키워서 죽이는 수가 있었어요. 사실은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 수인데 커제 구단이 이 수를 뭔가 간과한 것 같습니다. 자, 한 칸을 띄어서 이쪽을 뭔가 연결을 하려고 했지만 워낙 철벽이죠, 흑의 형태가. 한 점을 끊어서 세 점을 잡았지만 여길 찝어가니까 세 점을 잡고 살 수가 없는 형태가 됐어요. 자, 이제는 뭐 끝났죠. 예, 더 이상 갈 곳이 없습니다. 여기를 장문 형태가 되면서 아주 깔끔하게 돌이 다 잡히는 그런 형태가 됐습니다. 어, 뭐 커제 구단이 사실 여기서 던질 줄 알았는데 여기서 너무 억울했는지 갑자기 이걸 끊어서 패를 합니다. 사실 이거는 다 잡아도 지금 백이 안 되는 형태인데 여기를 패를 걸어가면서 예, 커제 구단이 이쪽에서 계속 패를 걸어가요. 자, 그러니까 변상일 구단이 아이, 커제 그만하자. 네, 한 점 그냥 빵 때려버리죠. 그냥 이 반만 살면 이긴다 이거예요. 이렇게 단수 쳐서. 이제 커제가 이걸 다 잡으러 오지만 흑이 팻감이 너무 많기 때문에 지금은 버틸 수가 없는 형태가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패를 따냈는데 흑이 이제 이쪽에 팻감을 쓰니까 팻감 공장이죠. 예, 더 이상은 커제 구단이 버티지 못하고 여기서 항복 선언을 했습니다. 자, 이 중앙에 한 삼십 개 정도 되는 돌이 잡히면서 커제 구단이 대마가 몰살하는 아주 보기 드문 그런 바둑이 됐는데요. 자, 커, 변상일 구단은 사실 또 바로 다음 날 내일 중요한 시합이 있는데 아마 스파링 상대로 아주 꿀맛 같은 그런 승리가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자, 오래간만에 커제 구단과 변상일 구단의 바둑을 봤는데요. 커제 구단의 대마를 모조리 잡고 변상일 구단이 승리했다는 소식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변상일 구단의 앞으로의 활약 계속해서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 하이라이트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